2023년 많은 분들에게 위로를 줬던 곡이죠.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를 작사한 영케이 씨가 특별한 무대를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영케이 좋아, 영케이 좋아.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제발 살아남아줬으면. 꺾이지 마, 잘 자라줘. 온몸을 덮고 있는 가시 얼마나 힘이 들었으면 견뎌내줘서 고마워. 예쁘지 않은 꽃은 다들 골라내고 잘라내. 예쁘면 또 예쁜 대로 꺾어 언젠가는 시들고 왜 내버려두지를 못해. 그냥 가던 길 좀 가. 어렵게 나왔잖아. 학자같이 살잖아. Hey, 나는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삭막한 이 도시가 아름답게 물들 때까지 고개를 들고 버틸게 끝까지. 모두가 내 향기를 맡고 취해 웃을 때까지. No, I'm not going down, I'll be alright. Yeah, I'm only going up and I'ma be alright. Hey.